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불명상 이렇게 해서 명상을 구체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각자 잘 하고 계시겠지만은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하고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죠? 선입니다. 선. 선수행, 관수행이라 그래도 마찬가지고 이런 걸 한다. 수행을 한다 했을 때는 뭐겠어요? 일단 무엇 하나에 집중을 하는 거지요. 그죠? 예를 들면은 아나파나사티, 그러니까 수식관을 한다, 호흡 수행을 한다 하더라도 호흡에 대한 숫자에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산란할 수 있는 환경이 없어야 되겠죠. 그죠? 환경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집중을 하기 편하게. 그럼 환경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내 몸 환경부터 최소화돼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 몸이 편해야 된다 이겁니다. 내 몸 자체가 나의 생각을 끌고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죠? 가부좌가 이렇게 안정된 자세로서 이렇게 해서 결가부좌든 반가부좌든 이것이 익숙한 사람이면은 이렇게 해야 되겠지요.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다, 다리를 이렇게 꼬는 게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은 그것은 잡념을 유도하기가 쉽습니다. 그죠? 목적과 수단이 그런데도 억지로 이렇게 결가부좌를 해라, 가부좌를 해라, 그래야 뭐가 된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목적과 수단이 어긋난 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의자에 앉으면 어떻습니까? 또 의자에 기대는 게 편하다. 그럼 의자에 기대면 됩니다. 그래서 몸의 요인이 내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지 말라. 이것이 첫 번째 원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위에 보이는 것이 나를 방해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눈을 감고 하세요 이런 말도 합니다. 눈을 우리가 전통적으로 말하는 대로, 그죠? 몸 아래, 내 몸의 한 1.5배 위치가 되는 거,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생각을 낮춰가지고 이렇게 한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것이 전통적으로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시선이 아래로 향하는 만큼 내 생각이 이렇게 낮춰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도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더욱더 좋은 것, 제가 추천하는 것은 눈을 감고 하세요. 이겁니다. 눈을 감고 한번 집중해 보십시오. 그죠? 집중을 할 수 있는 요인 하나가, 집중을 산란하게 할 수 있는 요인 하나가 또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럼 또 환경에서 너무 밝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밝으면은 이 밝음 자체가 여러 개를 나를 산란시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어두운 것도 괜찮다 이 말이에요. 물론 내가 익숙한 환경이면은 밝더라도 아무 관계가 없을 겁니다. 자연스러우니까. 그런데 좀 환경이 새로운 데다 이랬을 때는 그 환경 자체가 나를 유도할 수도 있는 거죠. 시끄럽다. 그런 것도 아마 문제가 될 겁니다. 이것은 지금 수행을 진도가 나가신 분보다 첫 번째 사람, 첫 단계의 사람을 기준으로, 초심자들을 기준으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집중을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으로 만들어 나갑니다. 몸을 내가 의자가 있으면 기댈 것이고, 뭐 벽에 기대면 어떻습니까? 벽에 기대도 되고, 뭐 누워서 해도 되겠죠. 근데 누워서 눈 감고 하다가 보면 금방 자니까, 그죠? 너무 편해가지고 금방 잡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좀 어느 정도의 경지가 된 다음에 눈에서 하면은 좋을 겁니다. 누워서 하면은 좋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 중국에서 뭐 도교에서 자시기도라는 걸 많이 하죠. 밤 자시에, 그죠? 밤 11시부터 새벽 1시, 그죠? 날이 바뀌는 그때에 이렇게 뭐 얼마나 어두컴컴해요. 깜깜하죠. 촛불 하나 켜놓고 이렇게 깜깜한 데에서 그렇게 이제 집중을 해서 하자. 그래서 도교에서는 자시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것도 그런 뭐 천지의 기다 뭐 이런 데 의미를 두고 얘기하지만은 집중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 이런 거에서 보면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종파에서는 그럽니다. 낮에는 잠을 자도 밤에는 꼭 관세음보살 염불을 다 같이 합니다. 다 같이. 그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환경 자체가, 그죠? 밤이라는 시간이 집중이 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또 대중이 같이 하면은 더 집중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요인이다. 해서 그렇게 환경을, 몸의 환경, 마음의 환경을 그렇게 바꾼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부처님을 만나는 수행이잖아요. 그럼 부처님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우선 생각으로 부처님을 그려야 됩니다. 그런데 생각으로 부처님을 그리기 전에 중요한 힌트 하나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어떻게 집중을 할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여기에 우리 대승경전의 여러 편찬자들, 그죠? 삼매 속에서, 수행 속에서 만들어진 경전이 대승경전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면은 법화경을 한번 예로 들어 보십시다. 법화경을 예로 들어 보면은 법화경의 시작에 이런 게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그죠? 삼매에 드셨다. 그죠? 그 다음에 삼매에서 깨어나셔가지고 미간의 백호에서 온 시방으로 한 줄기 광명을 나투었다. 그래서 이 백호에서 비롯된 한 줄기 광명, 이 광명이 닿는 거에서 모든 공간이 열렸습니다. 그죠? 시방의 모든 불국토들이 열리고 시방의 모든 세계들의 모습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대중들은 일찍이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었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럼 무슨 말이겠어요? 요 미관에서 펼쳐진 광명에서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거꾸로 바꾸면 뭐겠어요? 이 미간에서 광명이 비롯되면 모든 공간이 열린다. 모든 부처님을 볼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유마경에서도 이제 이 비슷한 신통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부처님이 광명을 놓으니까 하나의 일산에 모든 삼천대천세계가 다 비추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것을 수행의 절차로 이 염불 수행을 하는 이분들을 위해서 이것을 칠언절구로, 아니, 이렇게 게송으로서 요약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장엄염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장엄염불이 만들어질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뚜렷한 작자라기보다 집단지성, 부처님을 보려는 염불 수행자들의 집단지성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모습을 일단 그리는 데서 시작을 합니다. 아, 참. 그래서 또 정토경전, 아미타경이나 이런 데에 봤을 때도 요 미간 백호에서 비롯된 광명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미타내영도, 아미타불을 찾으면은 아미타불이 우리를 찾으러 오신다 했을 때 고려불화에 있습니다. 아미타내영도. 거기에도 봐도 아미타불이 요 미간의 백호상에서 쫙 한 줄기 빛이 나가면서 거기에서의 극락세계의 모든 보살들, 성문들, 극락세계의 여러 장면들, 이런 것이 온 허공에 쫙 펼쳐지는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중기도를 할 때도 외우는 게송에 이런 게 있습니다. 옹호성중 만허공 도제호광 일도중. 그죠? 우리를, 불법을, 그리고 우리를 옹호해주는 이런 성중들, 신중들이 만허공, 온 허공에 가득 찼다. 그런데 그 모두가 오로지 도제호광 일도중, 이 미간, 부처님 미간 백호에서 펼쳐진 한 광명, 그것으로서 다 드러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신수불어상홍호 봉행경전 영육통 고아일심 김영정래, 이렇게 해서 성중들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러한 장면들이 말하고 있는 게 뭐냐 이거죠. 바로 이 부처님의 특성에 나오는 양 눈썹 사이에 이마에 있는 이 백호의 광명이 열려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요 장엄염불에 보면 어떤 부처님의 모습을 그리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아미타불 진금색 상호단음 무등륜. 아미타불은 금빛 나는 참다운 금빛 그대로의 빛이시다. 금빛 그대로의 색, 몸이시다. 이거죠. 상호단음 무등륜. 그 상호가 단음한 것이, 단정하고 엄정한 것이 무둥륜, 같을 바가 없다. 어디에도 견줄 바가 없이 두루두루 하시다. 이거죠. 아미타불의 금빛으로 이루어진 아미타불을 보고 그 다음에 이 금빛에서 일어난 그 몸 전체의 32상 80종의 아름다운 모습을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백호완전 오수미. 백호죠. 그죠? 흰 트럭, 미간의 백호광명. 요 흰 트럭에서 벗어나온 빛이 완전 오수미, 수미산을 5바퀴나 휘감고 있다. 이거죠. 그럼 수미산을 휘감고 있다는 건 뭐예요? 온 법계를 휘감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수미산의 가장 밑바닥 땅속이 지옥이고, 그죠? 우리는 수미산 중턱쯤에 살고, 그리고 수미산의 중턱 위에 꼭대기 밑이 사왕천이 살고, 사천왕이 사는 거죠. 그리고 수미산의 꼭대기에 33천이 벌어지고, 그죠? 33천 위에 허공에 야마천이 벌어지고, 그죠? 그리고 그 야마천 위에 도솔천이 이루어지고, 도솔천 위에 화락천이 이루어지고, 화락천 위에 타화자재천이다. 해서 욕계 여섯 하늘이 수미산 위거든요. 그렇다면 아미타불을 연상을 했을 때 맨 처음이 뭐냐? 금빛 몸, 금빛의 특징들, 몸의 특징들. 그 다음이 요 바로 백호입니다. 백호에서 비롯된 이 광명이 온 세계를 둘러싸고 있구나. 그렇게 하고 감목 징청사대, 그죠? 그리고 감목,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징청, 맑고도 맑은 것이 마치 내 바다를 다 담은 것과 같다. 내 바다를 다 담은 그런 푸른 빛, 눈으로서 본다. 그러니까 부처님을 볼 때 맨 처음에 보는 게 뭐냐? 눈하고 백호입니다. 백호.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송이 그 백호 광명에서 쫙 펼쳐진 거. 광중화불무수. 그 백호 광명에서 헤아릴 수 없는 무수한 억의 부처님이 다 드러났구나. 화보살중 영무변. 그리고 그 빛 속에서 보살이 드러난 것도 또한 다함이 없구나. 그렇게 해서 48원도 중생 구품합령 등피안. 48원으로 모든 중생을 건지시고, 그죠? 구품합령, 구품으로서, 구품연화로서 모든 중생을 피안으로 이끄신다. 바로 이런 거거든요. 그렇다면 뭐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백호의 광명입니다. 그죠? 부처님이 시간과 공간을, 모든 시간과 모든 공간을 여는 것은 바로 이 백호광명에서 비롯된 겁니다. 백호광명에서 모든 차원의 공간을 열었길래 모든 부처님이 보이고 모든 보살들이 보이고 모든 국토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거꾸로 말하면 뭐겠어요? 우리들의 수행 또한 이 백호의 광명을 열어야 된다. 이런 겁니다. 백호의 광명. 그러면 이제부터 이 수행을 하는 방법, 구체적인 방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눈을 감았습니다. 눈을 감았지만은 마음의 눈은 감지가 않았습니다. 생각의 눈. 그 마음의 눈이 어디냐? 그것이 바로 요 백호, 흰 트럭이 있는 백호의 자리입니다. 백호의 자리에 있는 이 빛으로, 백호광이죠. 그죠? 광중화불 무수억이라 그러잖아요. 빛 가운데 무수한 부처님이 보인다 그랬잖아요.
무수한 보살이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 빛을 의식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이 빛을 느끼는 겁니다. 눈을 감고 마음의 눈을, 마음을 요 미간의 백호에 집중을 합니다. 이 백호에 집중한 이 마음의 눈이 아래를 보건 위를 보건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쉽게 보려면은 바로 위를 봐야 됩니다. 15도 상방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왜? 그것이 아까 최초에 말했던 원칙, 잡념을 없애는 가장 편안한 자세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우리의 목이 이렇게 C자로 이렇게 얹혀 있어가지고 이 목이 가장 편할 때의 시선 각도가 15도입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15도 상방을 바라보면서 이 미간의 백호의 광명을 느낍니다. 밑을 본다면은 그러한 백호의 광명으로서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정통적으로 부처님을 바라보는 수행의 첫 번째가 백호의 광명을 느끼는 수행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을 집중을 하고 백호의 광명에 집중을 하면은 금방 느껴집니다. 빛이 느껴집니다. 작은 빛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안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 본래의 지혜의 눈이 여기서 바로 떠진다. 이런 생각으로서 한번 그 빛을 느껴보십시오. 그죠? 이것이 바로 일척안입니다. 이마에 있는 하나의 눈입니다. 하나의 눈. 이 광명으로서 모든 것이 열린다. 내 생각의 한계가 열린다. 내가 보고 있는 한계도 열린다. 여기에서 무수한 모든 부처님이 나타난다. 이런 생각으로서 이 빛을 한번 느껴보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수행의 원칙은 가까이에서 멀리로 하잖아요. 그죠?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에게서 이웃으로, 또 작은 광명에서 큰 광명으로, 그렇게 해서 호흡을 하고, 호흡을 하는 것으로서 기초를 잡은 다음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렇게 거기 미간의 백호광명에 집중을 해 보는 겁니다. 뭐 젊은 사람들한테 <laughs> 이야기하면은 여기 뭐 전기가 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미치겠어요, 이런 말도 해요.
그런데 그걸 떠나가지고 요 이마에 있는 마음의 눈, 그 눈이 바로 백호입니다. 우리 부처님한테 요 수정구슬을 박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러한 것으로서 하고 빛을 느끼면서 몸과 마음을 최대한 편하게 하는, 최대한 편하게. 그죠? 뭐 호흡 수행이나 이런 것을 해온 분들은 그 자세를 하고, 그런 게 아닌 분들은 그냥 앉거나 눕거나 기대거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밝은 것보다는 오히려 어두운 게 낫습니다. 눈을 뜬 것보다는 눈을 감은 게 낫습니다. 눈을 감았는데 졸립다. 그러면 눈 떠가지고 부지런히 움직여야지요. 그죠? 이걸 처음부터 뭐 이 시간을 수십 분, 한 시간을 하겠다 이럴 필요 없습니다. 처음에 한 3분을 해가지고 졸립다. 그러면 이제 3분 스톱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앉아가지고 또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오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수행은 남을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아, 저 사람은 탁 앉아가지고 1시간 동안 이러고 있는데 나는 이거 뭐 5분이 안 되고 힘드네. 이래가지고 안 되지 하고서는 몸의 고통이나 뭐 팔이 저리고 뭐 어깨가 아프고 허리가 찌뿌둥한 걸 꿋꿋이 참고 버텨. 이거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수행입니다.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이런 거예요. 남이 꼿꼿하게 거룩하게 가보자 하고 앉아 있으면 나는 그냥 등을 기대고 하십시오. 피곤하다. 그러면은 그냥 누워가지고 해도 됩니다. 얼마나 미간의 백호의 광명, 이것을 느끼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이런 생각이 떠올랐을 때 그 빛이 마치 블랙홀 같이, 우리 컴퓨터로 따지면은 윈도우의 휴지통과 같이 그 속으로 던져 넣는 겁니다. 던져 넣어요. 그러다가 보면은 우리 표면의식에 떠오르는 업이 지금 당면하고서 튀어나오려던 업이 하나씩 나오다가 그 속으로 던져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점점 더 깊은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왜? 속에 있던 업들은 연을 찾아가지고 기다리던 업들은 튀어나오게 돼 있습니다. 불안을 일으키는 마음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나온 것을 그대로 던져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 연습을 하는 겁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것이 좀 처음부터 이게 못하다 하는 분들은 이제 호흡 수련으로 기초를 다져야지요. 그죠? 호흡으로서 호흡 숫자를 세는 것으로서 이렇게 마음을 낮춰나가는 작업을 해야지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해도 됩니다. 처음부터. 호흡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들이쉬는 숨을 길게 하는 방법도 있고 내쉬는 숨을 길게 하는 방법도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그런 거 다 구애됨이 없이 오로지 집중. 그래서 내가 만들어낸 빛이 나중에는 내 속에 있는 빛으로 드러나고 이 있는 빛이 더 확대될 수 있도록 집중해 나가는 과정. 바로 그런 과정이 우리 부처님을 보는 명상, 현불명상, 그죠? 현불선, 관불선 이렇게 말해도 괜찮겠죠. 그야말로 순수하게 글자 그대로 염불입니다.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이런 수행의 가장 고전적인 그리고 경전적인 원론적인 수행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죠? 이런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내가 편안할 수 있는가, 생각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그죠? 내 생각이 방해받지 않은 환경을 만들고, 그 다음에는 거기서 모든 부처님들이 그랬듯이, 모든 보살들이 그랬듯이 경전에서 말하는 대로 미간의 백호에서 나오는 광명을 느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은 눈을 감는 게 편하다. 그 다음에 시선은 가장 편안한 자세, 그죠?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자세, 바로 상방의 15도 정도를 바라보는 자세입니다. 그런 자세로서 그 빛에 집중을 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간은 좀 그러다가 졸린다 또는 너무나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난다, 휩쓸린다 이랬을 때는 그냥 딱 스톱하고 다시 몸을 움직이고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면 됩니다. 뭐 내가 5분을 꼭 채워야지, 10분을 꼭 채워야지, 15분을 해야지, 20분을 해야지, 이렇게 남을 의식하는 이런 수행은 하지 말자, 이런 말. 이것이 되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환경과, 그죠? 시간에 관계없이 내가 눈을 감고 생각을 미간, 백호로 모으는 순간에 바로 편해질 수 있는 이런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백호의 광명을 느끼는, 그죠? 이마에 있는 마음의 눈을 뜨는 이런 수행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거듭 말하지만은 자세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십시오. 호흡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빨리 보자 이럴 생각도 하지 마세요. 눈을 감고 집중을 하면은 미세한 빛이라도 느껴집니다. 거기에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전부 다 블랙홀 같이 또는 윈도우의 휴지통 같이 다 버린다. 이런 수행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의 수행이 날마다의 흔들림 없음으로, 그래서 흔들림 없음에서 드러나는 지혜로, 그리고 공덕으로, 창의력으로 살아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